안녕하세요. 무위의 인문학 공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자와 맹자가 모두 싫어했던 덕의 도적, 향원이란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사이비라는 말이 여기에서 처음 쓰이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사람들에게 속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논어에서 보면 공자는 향원을 강하게 비판합니다.
향원은 덕의 도적이다.
한국고전용어사전에는 향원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려 조선시대 각향리에서 겉으로는 덕이 있는 사람인 채 행동하면서 실제로는 사람들을 속여 실속을 채우던 악덕 토호. 공자님은 왜 이렇게 향원을 싫어했을까요? 가장 큰 문제는 사람들이 그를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라고 보게 되어서 그것이 선이라고 생각할까봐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정의롭지 못하게 시류에 영합을 하고 은근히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들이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이 바리새인을 싫어했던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도덕적으로 보이도록 하지만 실제로는 아닌 사이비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둘 다 위선자들인 것이지요. 요즘 정치인들에게도 많이 보이는 면입니다. 정말 양심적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일을 맡게 되면 꼭 문제가 생겨 사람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는 사람들이지요. 이런 사람들로 인해 양심을 비웃는 자포자기자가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덕의 적이라고 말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맹자는 제자 만장과의 대화에서 이러한 향원이 왜 문제인지를 세밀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맹자와 만장의 대화로 사이비 양심인 향원에 대하여 좀 더 알아보시지요. 제가 번역 실력이 부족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만장이 물었다.
공자께서 우리 집 문 앞을 지나가면서 집에 들어오지 않는다 해도 섭섭하게 생각하지 않을 사람은 향원이다. 향원은 덕의 도적이라고 하셨습니다. 향원은 어떤 사람입니까?
맹자가 말씀하셨다.
그는 어째서 큰 소리만 치는지, 말은 실천을 고려하지 못하고 실천할 때는 말을 돌이켜보지 않으면서 말을 했다 하면 옛 고인은 어떠했는데 옛 사람들은 어떠했다고 한다. 행하는 것은 어찌하여 외롭고 쓸쓸한 것인지. 살아가며 세상을 속이고 일하며 세상을 속이니 남들이 선하다고 하길 바라며 속내를 감추고 세상에 영합하니 이러한 자가 바로 향원이다.
만장이 물었다.
한 고장의 사람들이 모두 칭찬한다면 가는 곳마다 괜찮은 사람이라고 할 텐데 공자께서 덕의 도적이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맹자가 말씀하셨다.
비난하려고 해도 드러낼 것이 없고 꼬집으려 해도 꼬집을 만한 것이 없으며 세속의 흐름에 동화되고 탁한 세상에 영합하니 가만히 있을 때는 충성스럽게 믿음이 있는 것처럼 굴고 행할 때는 청렴결백한 듯이 군다. 대중이 모두 그를 좋아하면 스스로 옳다고 여긴다. 이러하기 때문에 더불어 요순의 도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므로 공자께서는 덕의 도적이라고 하신 것이다. 공자께서는 비슷한 듯하지만 아닌 것인 사이비를 미워하셨다. 가라지, 즉 볕과의 한해살이풀을 미워하는 것은 곡식의 싹을 어지럽힐 것을 걱정하기 때문이다. 아첨하는 것을 미워하는 것은 의로움을 어지럽힐 것을 걱정하기 때문이다. 말이 그럴듯한 것을 미워한 것은 그 믿음을 어지럽힐 것을 걱정하기 때문이다. 정나라의 음악을 미워하는 것은 음악을 어지럽힐까 걱정하기 때문이다. 자주색을 미워하는 것은 붉은색을 어지럽힐까 걱정하기 때문이다. 향원을 미워하는 것은 덕을 어지럽힐까 걱정하기 때문이라고 하셨다. 군자는 올바른 길을 회복할 뿐이다. 올바른 길이 바로 서면 여러 백성들이 흥하게 되고 여러 백성들이 흥하면 사특함이 사라지게 된다.
잘 살펴보셨지요? 대놓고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들보다 더욱 가려내기 어려운 것이 이런 부류의 사람들인데요. 진정한 정의, 양심을 밝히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이런 사이비 양심가를 알아볼 수 있는 눈을 키우는 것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철학 인문학을 통해 진정한 양심을 알게 된다면 이런 부류의 사람들을 더 잘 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홍익학당은 철학과 명상을 통해서 인간 내면의 순수한 양심을 밝히는 공부를 하는 곳입니다. 홍익학당 유튜브, 홍익학당 네이버 카페로 오시면 철학과 인문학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콘텐츠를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철학, 인문학 공부에 도움이 되는 좋은 정보를 제공드리도록 하겠습니다.